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농업발전 오 주차 한국 농산물 유통의 발전 경험 강의를 맡은 한상훈입니다. 이번 강의는 과일, 채소 등의 첨가물 시장을 중심으로 농산물 유통의 현황과 과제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총 다섯 개의 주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는 농산물 유통의 특성에 관한 것, 두 번째는 농산물 유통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그 역할에 관한 것, 세 번째는 한국 농산물 유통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네 번째로는 한국의 농산물 도매 유통을 규정하는 농안법에 대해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는 최근 한국의 농산물 유통 동향과 발전 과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농산물 유통의 특성과 중요성에 대해 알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농산물 유통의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 농산물을 취급하는 것이 가격, 상품, 유통 경로적 특성에서 어떻게 다른가를 알아보고, 마지막에는 농산물 유통이 가지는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산물은 기본적으로 식재료로서 과일처럼 그냥 먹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가공해서 식품의 재료 또는 상품의 첨가물로 사용하는 다른 상품의 재료가 됩니다. 또 음식점으로 가면 서비스의 재료가 되고요. 이런 농산물은 공산품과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농산물의 가격 특성을 살펴보면 농산물은 수요에 따라 가격의 변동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인 가격 탄력성은 가격이 변화하는 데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정도를 나타내는데, 농산물의 경우에는 생산량이나 시장의 출하량을 조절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시장에 출하되는 양에 따라 가격 변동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공산품의 경우에는 공급자가 시장에 유통하는 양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것이 용이하기 때문에 가격 유지가 용이한 반면에 농산물은 공급량이 줄어드는 경우 가격이 폭등하거나 공급량이 증가하면 가격이 폭락하여 가격 변동이 심한 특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 서울 가락시장에서 배추 가격이 전년 대비 육십구 점 팔 퍼센트 폭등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 시기에 반입 물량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모든 농산물 거래에서 발생하는 경우로 이렇게 물량에 따라 가격 진폭이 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농산물은 정가가 없습니다. 그 대신 매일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는 도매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계속 변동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산물이 상품으로서 어떤 특성을 가지는지 살펴보면 농산물은 일단 그 규격에 있어서 공산품과 차이를 나타냅니다.
공산품의 경우에 공장에서 일정한 품질 기준을 가지고 균일하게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산물은 모든 상품의 규격과 품질이 다르며 사실상 동일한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사람 얼굴이 다 다르게 생긴 것처럼 농산물의 경우에도 한 나무에서 자란 사과라고 하더라도 색택, 중량, 당도 등의 미묘한 차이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농산물은 유통되는 품질 기준을 제조 공장과 같이 엄격하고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일정 기준의 범위 안에 들어오면 동일한 등급을 상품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농산물의 품질 기준은 크게 색택, 선별, 당도, 결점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규격을 균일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별은 크기가 비슷한 것끼리 모아서 담는 것을 말하는데, 세부적으로 말하면 개당 중량이 동일한 수준이고 모양이 다르지 않은 것을 모은다는 개념입니다. 색택은 전체 표면적을 기준으로 그 고유의 색택이 일정 비율 이상 착색되어야 하고, 농산물이 좋은 상품성을 가지기 위해서 요구되는 색택은 전체 면적의 구십 퍼센트 이상 수준이어야 합니다. 당도는 요구하는 당도의 표시 단위인 브릭스로 평가합니다. 과일의 경우 보통 구에서 십 브릭스가 넘으면 상품성이 있고, 선별 기준이 엄격한 곳은 십일 브릭스에서 십사 브릭스 이상의 당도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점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외관의 상처 등 상품성을 저해하는 요인을 의미합니다. 제도적으로 농산물의 표준 규격에 대해 농산물 품질관리법과 농산물 표준 규격에 관한 고시 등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농산물은 공산품과 달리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가 하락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농산물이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인데, 과일, 채소는 작물 특성상 수확 이후에도 계속 호흡을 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수확을 한 이후에는 생육활동이 저하되면서 특정 조건을 맞춰서 신선도를 유지하는 조치를 취하지 않는 이상 신선도가 떨어지게 되고, 이것은 농산물의 가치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농산물은 유통경로에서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때문에 농산물 유통경로에 참여하는 많은 경로 참여자들은 농산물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드체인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수확 후 농산물의 생육을 지연시키고 질소 충전 포장을 통해서 호흡을 지연시키거나 유브이 자외선을 쐬거나 세척, 건조 과정을 거쳐서 표면의 곰팡이나 균을 제거하는 것이 그런 활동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산물 유통에서 시장의 기능과 중요성을 살펴보기 위해 먼저 시장의 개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은 다수의 판매자와 다수의 구매자가 만나서 상품을 거래하는 장소입니다. 우리나라의 농산물 시장을 비투비 거래하고 비투씨 거래로 구분해서 보면 대부분의 비투비 거래는 공영 도매 시장을 통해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비투씨 거래의 경우에는 재래시장이나 마트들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최근에는 온라인을 통한 비투씨 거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에서 시장의 기능은 다른 시장과 마찬가지로 거래의 효율성을 높인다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 열 개의 품목의 농산물을 열 명의 판매자가 각각 한 개씩 판매하고 있고 열 명의 구매자가 열 개 품목을 모두 사야 한다고 가정할 경우에 판매자 한 명당 열 명의 구매자를 만나야 되고 또 구매자는 열 명의 판매자와 거래해야 합니다. 시장은 이러한 거래에 있어서 판매자와 구매자를 한 곳에서 만나게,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장소적 효용을 제공합니다. 또한 판매자가 분산되어 있을 경우 구매자들에게 각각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는 각 판매자당 열 번의 배송이 필요해서 총 백 건의 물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시장은 이러한 상품을 한 곳에 모아 구매자들이 일괄적으로 구매하게 해서 이론적으로는 열 번의 물류만 이루어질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절약되는 물류 비용이 원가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시장은 가격의 투명성을 보장해줍니다. 시장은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는 여러 판매자들을 한 곳에 모아서 구매자들에게 가격을 비교할 수 있게 만들어서 가격의 투명성을 유지시켜줍니다. 만일 시장이 없어서 열 명의 구매자가 각각 판매자들을 개별적으로 만나서 가격을 결정해야 한다면 가격에 대한 결정 권한은 절대적으로 판매자가 보유하게 되며 구매자의 입장에서는 이 판매자가 얼마를 남기는지 이것이 적정한 시세인지 판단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가격 투명성을 유지시키는 기능은 건강한 거래를 지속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은 물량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단순하게 설명하면 자유시장 경제에서 시장은 상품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급이 많고 수요가 적은 상황이라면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하락한 가격은 구매자의 구매 호감도를 높이게 되고 결과적으로 수요를 증가시킵니다. 반대로 공급이 적고 수요가 많은 상황에서는 농산물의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가격이 오르면 구매자의 구매 호감도는 낮아지게 되고 구매량을 줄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수요의 감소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처럼 시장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가격을 변동시키고 수요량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와 공급의 변동에 따라 농산물의 가격 또한 너무 높으면 수요가 감소되고 농산물의 가격이 너무 낮으면 수요가 확대돼서 가격이 인상되는 효과로 자연적인 가격 안정 기능 또한 발휘하고 있습니다. 사실 공영도매 시장을 통한 농산물 유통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구매자와 판매자를 연결해주는 기능입니다. 농산물 유통에 있어서 시장은 공간적, 시간적 편의성을 제공하여 판매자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해주고 구매자에게는 또한 안정적인 구매처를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농산물 유통에서 시장은 수급 안정과 물가 안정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농산물 유통의 특성과 중요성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한국 농산물 도매시장의 발전 과정과 그 의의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